자, 우리의 흥미로운 특징, 네트워크 마켓에서의, 그러니까 네트워크 시장에서의 흥미로운 특징 중 하나는 뭐이다? 역사가 중요하다는 것이다. 역사가 중요하다. 역사가 갑자기 왜 나올까? 자, 유명한 예시가 쿼티 키보드이다. 너의 컴퓨터에서 사용되어지는 쿼티 키보드. 쿼티 키보드 뭔지 알지? 핸드폰에도 있잖아. 쿼티 키보드. 쓰기 어때? 불편, 안 불편. 그러니까 우리는 익숙하기 때문에 안 불편한데 실제 되게 불편해. 처음 쓰는 사람들은. 컴퓨터에서 사용되어지는 쿼티 키보드이다. 너는 궁금해할지도 몰라. 왜? 여기까지. 왜? 이 독특한 키들의 배치가, 이거는 그냥 꾸며주는 거. 이 키들이 어떻게 했냐? 좀 어색한 배치로 있는 거야. 좀 어색하게 있는 이 독특한 키들의 배치가 표준이 되었는지 궁금해할지도 몰라. 아니, 쓰기 불편한데 이게 왜 표준적으로 다 쓰고 있는 거지? 십구 세기 쿼티 키보드는 발달되었다. 어떤 시기에? 매뉴얼 하면 이게 수동 작업이지. 어떤 시기에? 수동 타입라이터가 있을 때. 물리적인 키를 갖고 있는 수동 타입라이터의 시기에 발명되었다. 키보드는 디자인되었어. 여기 시험에 무조건 나온다. 여기 시험에 다 나왔었거든. 키보드가 디자인되었다. 여기서 말하는 키보드는 뭘까? 이거 아직 키, 쿼티 키보드 안 나왔어. 여기서 말하는 거는 위에 말했던 수동 타입라이터를 말하는 거야. 아, 얘는 지칭 문제는 항상 도사리고 있어요. 이거. 이 타자기가 뭐 하도록 설계되었어? 자, keep. 자, 목적어 싹 다 먼저. 이게 싹 목적어야. 그리고 요거 피피. 오형식 구문. 유지되게. Frequently used key. Frequently면 빈번하게지. 빈번하게 사용되어지는 키. 예를 들면 E라든가 O. 빈번하게 사용되어지는 키가 물리적으로 분리되어지게 유지하도록. 아, 여기 피피 나와 있는 거 보이지? 타자기 키보드가 인간에 의해서 분리가 되어진 거지. 그러니까 피피 나와 있는 거지. 여기 많이 나왔어요. Separating 아니면 그냥 separate 이렇게. 아, 물리, 물리적으로 분리되어지게 나왔대. 근데 왜? 왜 분리가 되어야 돼? Prevent from ing. 그 키들이 jamming. 서로 엇갈리는 것을 막기 위해서. 엇갈리지 못하게 하기 위해.
아, 얘네가 막 서로 겹치는 거야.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분리시킨 거야. 자, 뭐 할 때쯤에? By the time the technology for electronic typing evolved. 자, 이제 마침내 전자 타이핑이 진화되었을 때쯤에 수천만의 사람들은 had pp 나와 있는 거 체크해봐. had pp. 과거 완료 쓰이는 거는 과거보다 더 과거지. 이것보다 이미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었다라는 거니까 이미 과거니까 더 과거인 거지. 수천만의 사람들은 이미 배웠대. 타입하는 것을. 쿼티 키보드에서 이미 하는 걸 배워버린 거야. 이미 익숙해져 버린 거야. 자, 대체하는 것은 쿼티 키보드를 뭐로? 더 효율적인 디자인. 여기서 더 효율적인 디자인이 뭘까? 지칭. 여기서 말하는 더 효율적인 디자인이 뭐야? Electronic typing을 말하는 거지. 아, 이걸로 대체하는 것은 would have been 뭐 했을 것이다? 비싸고 어려웠을 것이다. Coordinate 다시 배우기에 어려웠을 거다. 그래서 이 글자들의 배치가 stays 그대로 있는 것이다. 구식의 쿼티 키보드에 오늘날에 영어 키보드에서. <clears throat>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주제라고 하면 뭐야? 쿼티 키보드가 구식이고 옛날 건데 왜 교체가 안 되는 거야? 비용이 많이 들고 어려우니까. 역사가 중요하다는 게 무슨 말이냐? 아, 쿼티 키보드가 왜 지금도 쓰이고 있는지 역사를 보니까 아, 이래서 이러구나. 오. 다음 삼십팔 번. 한 가지 방식은 온도를 측정하는 한 가지 방식은 일어난다. 뭐 한다면은 물체가 충분히 뜨겁다면 to visibly glow 시각적으로 glow 빛이 나도록 충분히 뜨겁다면 예를 들면은 금속 불쏘시개 that has been left in a fire 불 속에 has been pp 나와 있는 거 체크되시지? 불쏘시개가 남겨져 있는 거지. 사람이 넣는 거니까. 수동의 표현. 불 속에 남겨져 있는 불쏘시개와 같이 눈에 띄게 빛날 만큼 충분히 뜨겁다면 온도를 측정할 수가 있다. 자, 빛나는 물체의 색깔은 뭐와 관련이 있다? 그것의 온도와 관련이 있다. 아, 색깔과 온도와 관련이 있대. 온도가 올라가면서 물체는 처음에는 무슨 색? 빨간색, 그리고 오렌지색, 마지막에는 하얀색, 가장 뜨거운 색깔.
실제로 너네 캠프파이어에서는 안 일어나거든. 근데 캠프파이어에서 안 일어나고, 캠프파이어 안 해봤지 최근에 너네? 학교 수학여행 같은 거 안 가지? 캠프파이어 가가지고 그냥 나무 장작만 떼잖아? 그러면 빨간색 혹은 주황색까지 가거든? 근데 거기다가 신화를 붓잖아? 그럼 불이 하얀색이 돼. 어, 불이 하얀색이 되니까 어, 되게 불이 경건해 보여서 손 넣는 순간 손이 녹아. 가장 뜨거운 색깔이 하얀색이에요, 실제로. 자, 관계. 온도와 빛나는 물체 사이의 관계는 동사 체크. 천문학자에게도 유리하다. 별의 색깔이 그건 뭐와 관련 있는 거겠어? 아, 온도와 관련 있는 거지. 그리고 사람들이 여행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여행할 수가 없어. 먼 거리를, 별까지. 그리고 측정할 수가 없어. 그들의 온도를 더 정확한 방식으로 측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천문학자들은 색깔에 의존해야만 한다. <clears throat> 여기 해석이 조금 변태 같거든. 이 구문 자체가 조금 이상하게 꼬여 있어. 틀린 건 아닌데 원서에서는 잘 안 쓰이는데 모의고사에서 나올 수 있는 거거든. 자, 이 온도는 원래는 이거에 대한 보어가 여기 있다 보시면 돼. 이거야, 이거야. Of the surface of the star. 얘는 그냥 하나의 부사구로 생각하시면 돼. 의역을 살짝 하면은 이 온도는 부분이다. 별의 부분이다. Which is emitting the light that can be seen. 여기 안에도 후치수식. 보여질 수 있는 빛을 발산하고 있는 별의 부분이다. 그게 어떤 부분이야? 별의 표면이라는 거야. 그 별의 표면에서만 알 수가 있는 거야. 별 딱 보면은 별 그 행성 같은 거 보면은 끝에 불빛 보이지? 그 불빛 그 부분만 가지고 별의 온도를 측정할 수가 있대. 하나 문제가 있네. 별의 내부는 at much higher temperature. 훨씬 더 높은 온도에 있을 것이다. 비록 숨겨져 있지만 별의 내부는 볼 수가 없잖아. 하지만 the information obtained from the color of the stars. 후치 수식. 별의 색깔로부터 얻어진 정보는 여전히 유효하다. 됐죠? 가실게요. 자, 전반적인 내용은 아마 분석서에도 위에 주제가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내용 파악하기는 제일 좋거든. 아이큐 테스트가 모든 것을 다 말할 수 있는 건 아니다. 자, 궁극적 목표. 싹 다 하고 동사. 무조건 동사 체크.
창의성 연구에 대한 첫 번째 물결의 궁극적 목표. 말이 긴데 창의성 연구에 대한 궁극적 목표는 뭐였다? 성격 테스트였다. To measure general creativity ability. 일반적인 창의성 능력을 측정할 수 있는 뭐 성격 테스트였다. 뭐와 같은 방식으로? 아이큐가 일반적인 지능을 측정하는 것과 같은 방식으로. 첫 문장. 아이큐 가지고 보통 사람들 머리 좋고 나쁘고 할 때 아이큐 따지지. 그러니까 아이큐가 일반적인 지능을 측정하는 방식과 똑같이 창의성 연구도 처음에 뭐였어? 그냥 창의성 능력을 평가하는 거였대. 그럼 야, 얘 창의력이 얼마인지 봐보자. 창의성 연구해봐. 그거였다라는 거야. 사람의 창의적, 창의성 점수는 should tell us. 우리에게 말해줘야 된다. 그나 그녀의 잠재적인 창의력을 in any field of endeavor. 자, 노력이 필요한 영역에서의 그나 그녀의 창의적인 연구를, 어, 창의적인 점수를 보여줘야 된다. 마치 뭐처럼? Just like 아이큐 score is not limited. 아이큐 점수가 물리학이나 수학, 문학에 제한되지 않은 것처럼 전반적인 창의적인 지수를 보여줘야만 한다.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어? 무슨 말인 것 같아? 여기까지는 무슨 말이냐면은 just like 뒤에 부분을 좀 잘 봐봐. 아이큐 점수 내면 아까 뭐라고 했어? 아이큐가 일반적인 지능, 일반적이라는 건 모든 걸 다 포섭하는 거지. 아이큐 측정은 일반적인 지능을 나타낸다. 아이큐 점수가 어떤 특정 영역에만 제한되지 않는다. 이 말이 위랑 똑같은 말인 거지. 아이큐 점수다? 수학이나 물리학 여기에만 제한되는 게 아니다. 그런 것처럼 창의력 점수도 모든 영역에서의 창의력을 다 대변할 것이다. 그런 말이야. 반박 나오지. 그런데 천구백칠십 년에 심리학자들이 깨달았어. There was no such thing. 자, no such as 같이. 뭐 이거와 같은 요거는 없다. 이렇게 뒤에 거와 같은 이거와 같은 것은 없다. 이거 순서를 꼭 기억하라는 거야. Such as 이거 영어 정말 잘 나오거든.
심리학자들 뭘 깨달았냐? 야, 그런 거 없어. 일반적인 창의적 지수란 건 없다라는 거야. 아, 위에서 말했던 건 뭐야? 야, 얘 창의력 테스트 해봐. 창의력 점수가 높아. 어, 얘는 그러면 모든 영역에서 창의력이 있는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심리학자들이 뭘 밝혀냈어? 모든 것에서 다 아우를 수 있는 창의적인 것은 없다라는 거야. 그럼 뒤에 무슨 말이 나올까? 창의력이라는 것도 다 특정 영역에만 국한되는 것이다. 창의적인 사람들은 are not creative. 창의적인 것이 아니다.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방식으로 창의적인 게 아닌 거야. 그들은 창의적이다. 어디에서? 자, 여기가 주제지. 특정 활동의 영역에서. 특정 영역에서만 창의력이 있다라는 거야. 우리는 기대하잖아. 자, 이제 구체적인 예시. 창의적인 과학자가 또 재능 있는 화가라고 생각하잖아. 어, 과학자가 창의적이라고 하면은 모든 거에서 창의적인 게 아니라 과학에만 창의적이다. 창의적인 바이올리니스트면은 may not be creative conductor. 창의적인 지휘자가 아니고 창의적인 지휘자라면은 그렇게 잘하지 않는다. 그의 작품을 작곡하는데 서로 다 별, 별개라는 거야. 창의성이라는 게. 심리학자들은 이제 알게 된다. 창의성이라는 것은 특정 영역에만 국한된다라는 것을. 아시겠나요? 사십 번. 사십 번, 사십일 번은 그냥 마음 놓고 들으면 돼요. 그냥 이건 내용이 쑥 흘러갈 거야. 뭐 말은 항상 그렇게 하지. Great irony. 자, 아주 큰 아이러니는 수행 심리학에서의 아이러니는 뭐이다? 그 수행 심리학이라는 게 가르친다. 각각의 스포츠맨들에게 뭐 하라고 가르친다? Teach 목적어 to동사. 얘에게 뭐 하라고 가르친다. 믿으라고. As far as he's able. As far as 하면은 뭐뭐 하는 한. Able 하면 능력 있는 이거든. 스포츠에서는 능력 있는 한 너가 이길 것이라고 믿도록 가르친다라는 거야. No man doubt. 누구도 의심하잖아. 스포츠 세계를 말하는 거야. 절대 의심하지 않아. 내가 승리할 거란 거에 대해. 어떤 누구도 빠지지 않는다. 내적인 회의에. 그러니까 의심하지 않는다라는 거 똑같이.
그것이 스포츠 심리학의 논리이다. 스포츠 심리학은 뭐야? 무조건 이긴다. 믿어라. 하지만 only one can, one man can win. 한 사람만 이길 수가 있다. 그것이 또 스포츠의 논리다. 주목해봐라. 차이점을. 과학자와 운동선수 사이의 차이점. 아, 뒤에는 위에는 운동선수 말했는데 과학자가 나왔네. 과학자가 어떻게? Doubt. 의심이란 게 과학자의 stock in trade. Stock이란 뜻이 주식이란 뜻이 있고 뭐 비충분의 뜻이 있거든. 의역을 한 거야. 과학자에게는 trade, 그들의 영역에서는 의심이 주식이다. 의심이 중요하다라는 거야. 저 말이. 과학자에게는 의심이 중요하다. 완전 대비되는 A, B 대상인 거지. 발전은 is made. 만들어진다. 뭐함으로써? 여기서부터 이제 과학자 계속 의심하는 거야. 증거에 집중함으로써. That refute a theory. Refute 하면은 반박하다. 이론에 반박하는 증거에 집중하는 거야, 과학자들은. 또 뭐함으로써? 개선시킴으로써. 그 이론을 점차 개선시킴으로써 발전이 만들어진다는 거야. 회의주의는 그래서 rocket fuel. 여기서 skepticism이라는 게 그냥 의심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의심이란 것은 과학자에게 연료랑 똑같은 거야. 운동선수에게 아씨 <laughs> 알겠어, 알겠어. 운동선수에게 의심은 독이야. 운동선수 의심하면 안 돼. 발 어, 똑같아요. 운동선수도 의심하면 안 돼. 과학자는 의심 계속해야 돼. 발전은 만들어진다. 증거를 무시함으로써. 이것은 mindset을 만드는 것에 관한 것이다. 뭐하는? 의심이나 불확실성에 면역이 되어 있는 마인드 만드는 거야. 학생도 똑같아, 학생도. 근데 저 이렇게 해도 인서 못할 것 같은데요? 통계를 의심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불확실성을 떨쳐버리고 해야 돼. 스포츠맨이나 수험생, 뭐 고삼뿐만 아니라 나중에 뭐 행시를 준비하든 취준을 하든 그 다 똑같아요. 선생님, 저 안 될 것 같은데요? 저의 똑같은 등급 나왔었는데 그 사람 못 됐는데요? 전혀 필요 없어요. 그냥 모든 걸 떨쳐버리고 나가셔야 돼요. Just to reiterate. 되풀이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From a rational perspective. 이게 이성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말이 돼? 아니, 이런 식으로 운동해갖고 백 명 중에 한 명밖에 안 됐어. 그러면 하는 게 맞아, 안 맞아? 안, 안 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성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이것은 nothing less than 하면은 그냥 그저 단지 미친 거야. 왜 해?
저 내신 삼 등급인데 인솔 안 되잖아요? 안 돼. 그러면 하는 게 미친 짓인 거야. 그래도 해야 돼. Why should an athlete? 왜 수험생, 아니 왜 운동선수는 설득해야만 할까? 그를 he will win. 그가 이겨야겠다고. When he knows. 그가 알 때도. That there is a very possibility, every possibility he will lose. 그가 질 거라는 모든 가능성이 있다는 거를 알 때도 왜 자신에게는 해야 한다고 설득하는 걸까? 왜냐하면 이기기 위해서 one must. 여기서 one은 운동선수 말하는 거야. 한 운동선수는 할당해야만 한다. Proportion 자체가 이게 동사야. 할당해야만 한다. 그 사람의 믿음을 어디에다가? Not A but B. 증거가 아니라, 너가 안 될 거라는 증거가 아니라 어디에다가 할당해야 된다? 그 믿음을. 자, get away with가 뜻이 해내다 이런 뜻이야. get away with가 해내다. 무엇 무엇을 해내다. Whatever 하면은 모든 것, 모든 것이라 생각하면 돼. 마음이 유용하게 해낼 수 있는 모든 것에다가 믿음을 쏟아 부어야만 한다. 안 될 거라는 거에 의심하면 안 돼. 될 거라는 거에서만. 항상 모든 것 똑같아요. <clears throat> 의 마지막 대망지박. 상식은 말한다. 아, 이것도 되게 재밌는 질문이에요. 여러분들 친구들 사이에서 볼 수 있는 종종 그런 현상. 상식은 말해줍니다. <gasps> 키로. Discussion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의 토론이 어떤 사람들이야? 여기까지 동사가 있으니까. 다른 의견을 표현하고 있는 사람들과 토론하는 것이 만들 거라고. More moderate attitudes for everyone in the group. 더 온, 더 온건한, 더 온건한 태도를 만들 거라고. 모든 사람들에게. 무슨 말이야? 얘랑 나랑 막 싸워. 영화 뭐 볼지 막 싸우고 있어. 근데 서로 토론하면은 야, 더 나아지겠지. 뭔가 중립이 만들어지겠지. 라고 생각한다는 거야, 상식적으로. 나중에 말하겠지만 상식적으로 그렇다라는 말은 무조건 뭐야? 무조건 반박이야. 그건 실제로 그렇지 않다라는 거야. 토론을 니네 친구들끼리 토론해갖고 어 그래? 야, 나도 좋아. 너도 좋아. 하는 경우 본 적 있어? 실 그거는 열 명이 토론해? 아, 다섯 명이 토론을 해? 그 다음에 뭐가 합의가 났지. 너네 입장에서 합의가 됐다 생각하잖아? 무조건 한 명이 불만족스러워. 말 안 할 뿐이야. 네 명이 다 동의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심리학에서 토론은 정답을 이끌어내지 않는다. 그게 정설이에요. 토론은 정답이 나오지 않아요. 이게 이 내용이야.
놀랍게도 this is not always the case. 언제나 그런 것이 아니야. 집단 양극화에서, 양극화라는 거는 여기서 그런 표현인 거야. A라는 의견 갖고 있는 사람, 아, B라는 의견 갖고 있는 사람. 집단 양극화에서 토론 기관은 push, 밀어넣는다. 사람들이 뭐 하도록? 더 극단적인 자세를 취하도록 한다. In a direction. 방향으로. 어떤 방향? Be inclined to. 안 적어도 돼. 분석서에 나와 있어. 뭐하는 경향이 있다거든. 그들이 이미 선호할, 그 선호한 경향이 있는 방향으로 더 굳건해진다라는 거야. Group polarization. 집단 양극화는 언제나 아, does not reverse. 반대로 만들지 않아요. 태도의 방향을. 하지만 오히려 어떻게 한다? 강조한대. 태도를. 처음에 갖춰진 피피. hold 피피. 토론한다고 해갖고 원래 갖고 있는 태도를 바꿔주는 게 아니라 길 처음에 자기가 갖고 있는 태도를 더 강하게 만들어 버린다는 거야. Two pressures. 두 개의 압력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Push individual. 사람들을 더 극단적인 자세로 가도록. 여기서 following의 뜻이 뭐뭐 후에야. 여기서는 after랑 똑같은 뜻. 집단 토론을 한 이후에 사람들은 더 극단적인 자세를 취하게 된대. 자기가 갖고 있는 생각. 위에 똑같은 말 반복이지 계속. 처음. 첫 번째로 순응과 desire for affiliation. Affiliation은 소속감이지. 어디에 소속이 들려고 하는 그 바램과 순응이 기여한다. 집단 양극화에. 만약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기운다면 어떠한 특정 방향으로 What could be a better way? 더 좋은 방식 뭐가 있을까? Fitting in, 적응하는 것보다, 아 적응하는 것이 뭐보다? Agreeing with that majority, 그 대다수에게 동의하는 것보다 더 나은 방식이 있을 수가 있을까? 이게 무슨 말일까? 경희야, 이게 무슨 말일까? 순응과 소속감에 대한 발, 바램이 집단 양극화에 더 기여한대. 대다수의 사람들이 어떤 특정 방향으로 기울여진다면은 대다수한테 동의하는 거 말고 적응해 나갈 수 있는 더 좋은 방식이 있을까? 이 말은 아까 말했다. 내가 한 명이 되고 네 명이 다 똑같은 의견 되지. 그럼 내가 얘네 의견을 따르는 거 말고 더 좋은 방법 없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순응과 소속감에 대한 갈망이란 게 대다수가 갖고 있는 의견에 나도 순응하게 된다는 거야.
그리고 maybe even taking each argument one step further. 그리고 그 의견을 한 번 더 조금 더 나아가는 게 가능할까? 또한 경향이 있어요. for to 체크. <clears throat> 어떤 경향이 있냐? Like-minded 하면 같은 생각 갖고 있는 사람들. 같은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affiliate with one another. 서로 서로 소속하려는 경향이 있다. 그리고 이 경향성은, 그래서 이 경향을 가리키는 거야. 이 경향성은 강화를 시킨다. 그러니까 강화를 제공한다. 이 말이 강화를 제공한다. 기존에 있던 의견에. 그리고 증가시킨다. 사람들의 확신을, 그 의견들에 대한. 그리고 어디로 이어진다? 새로운 이유에 대한 발견. 그 의견들에 대한. 그리고 counter argument. 반대한다. 주장에. 반대되는 관점. 그리고 그리고 감소시킨다. 노출을. 대립되는 생각에 대한. 와, 긴데. 이거 잘라만 줄게. 병렬이 있어요. 병렬. 같은 생각 갖고 있는 사람들이 소속하려는 경향이 있고 같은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또 뭐 하려는 경향이 있대? 증가시키려고 한대. 그리고 뭐로 이어진다? 새로운 이유에 대한 발견으로 이어진대. 그리고 반대한대. 그리고 대립되는 의견이 있다? 그걸 감추려고 한대. 껄끄럽잖아. 자, 두 번째 또 exposure to discussion on a topic. 주제에 관한 토론에 대한 노출이 introduce, 도입한다. 새로운 이유를 for keeping an attitude. 어, 내가 토론해보니까 내 말이 더 맞잖아. 태도를 유지해야 되는 새로운 이유를 준다라는 거야. 너가 만약에 이미 반대하고 있어. Gun control. 너가 이미 총기 통제에 대해서 이미 반대하고 있어. 그리고 너가 추가적인 어떤 논쟁을 들어. Support your position. 어, 내가 총기 규제를 반대했던 그거를 지지하는 주장을 듣는다면은 너는 뭐 하게 된다? 더 반대하게 된대. Than your original. 네가 처음에 반대했던 것보다 더 반대하게 된대. 어, 너도 반대했어? 나도 반대했어. 그럼 이게 더 커진다라는 거야. 자칫 잘못하면은. 이해돼? 내용? 정의는? 이 내용 이해돼?